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종교의 씨앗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교의 씨앗이라는 말은 종교개혁자 칼빈, 존 칼빈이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요. 이따 나중에 뒤에 가서 그 내용은 좀 보도록 하고 한번 지도를 보면서 우리가 어디에 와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베레아에서 이제 사역을 하다가 아덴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먼저 아덴으로 가고 디모데와 실라를 나에게 빨리 보내라라고 하면서 이제 거의 거기서도 이제 쫓겨나다시피 하면서 아덴으로 오게 되었죠. 2차 선교여행의 이 이제 아마 이제 마무리, 물론 뒤에 가면 이제 고린도에서 한 1년 6개월을 머무는 그런 시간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중반부가 지나서 이제 2차 선교여행의 후반부로 이제 접어듭니다. 이 아덴에서의 사역은 특별히 철학자들과의 대화로 유명합니다. 사도 바울이 굉장히 학식이 많은 사람이고 특별히 유대교 배경에서 많은 학문들을 배운 사람인데 철학자들과의 대화에서 절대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아직 오지 않은 디모데와 실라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성에, 우리가 지금은 아테네, 그리스의 아테네라고 부르는데요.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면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 격분하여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데 그의 마음속에 불편한 마음이 마구 일어났다는 이야기죠. 지금까지 다른 많은 성들을 다녔지만 여기만큼 그렇게 우상과 신전들이 많은 곳을 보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실제로 아테네에 가면 많은 신전들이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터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17절에 보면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계속해서 회당을 방문하는 걸 볼 수 있죠. 구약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구약에서부터 어떻게 예수님까지 연결되는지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하는 게 바울의 선교 전략이었죠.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뭐합니까? 변론한다. 그래서 논쟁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들이 얼마나 우상숭배의 삶으로 가득한가 바울이 견딜 수가 없어서 회당에 가면 회당에서는 유대교의 전통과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해서 구약의 말씀을 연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장터에 나가면 사람들과 만나서 계속해서 논쟁을 벌입니다. 18절 상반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여기까지 봅니다. 에피쿠로스는 모든 쾌락이 최고의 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복잡하게 얘기하지 않고 내가 선을 이루려면, 뭐 우리 표현을 하면 내가 구원을 이루려면 뭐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느냐? 결국 쾌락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의 스토아라고 하는 학파는 그게 아닌 아주 극도의 선의 도덕의 양심을 가지고 살아야, 그러니까 절제하고 금욕하고 도덕적으로 바른 마음을 가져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가르치는 게 이 스토아 학파죠. 정반대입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 많은 철학 사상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철학자들도 보십시오. 바울과 뭐 합니까? 쟁론합니다. 바울하고 계속 토론을 하죠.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토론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생각의 활동을 아주 열심히 하는 그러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은 또 뭐라 그러느냐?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면서 새로운 사상, 뭔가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말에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입니다. 하반절 말씀에 보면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자기들이 원래 여기 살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바울은 뭡니까? 이방인이죠. 외부에서 온 사람이니까 이 이방인이 자기들의 신, 즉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왜요? 바울이 예수 이야기도 하고 부활도 이야기하니까 왠지 뭐랑 닮았냐면 그리스 신화에 있는 그런 어떤 신화의 이야기하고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건 또 다른 종류의 신화 이야기인가 보구나 하면서 관심을 갖죠. 이래저래 바울이 하는 말들에 각자의 목적에 맞게 계속해서 관심을 기울입니다. 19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적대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생각하고 뭔가 새로운 게 들어오면 그것과 함께 토론하면서 너가 맞냐 내가 맞냐 그러면서 나중에 어떤 나름의 접합점도 찾아가고 절충점도 찾아가고 하면서 그 막 새로운 사상들을 받아들이는 걸 즐기는 사람들이죠. 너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에게 한번 설득해봐라. 너가 말하려고 하는 게 우리의 주장과 얼마나 다른지 한번 얘기해보자. 이 아레오바고는요, 툭 트인 공간입니다. 그냥 공터 같은 데죠. 넓은 공터에 가서 그 사람 바울을 데리고 가가지고 한번 당신의 이야기를 한번 얘기해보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겠죠. 20절 말씀에 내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이 사람들은 바울을 적대하지 않습니다. 한번 얘기해봐라. 너의 말이 합당한지 아닌지, 너의 말이 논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들어보자 하면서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죠.
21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봅니다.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이 사람들의 평소의 생활이 어떻냐면요, 뭔가 자꾸 새로운 이야기들, 그리고 당시에 이야기꾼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철학자들이요, 떠돌이 철학자들이 많아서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철학 이야기를 마구마구 하면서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는 재미로 이 사람들이 사는 거죠. 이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더라. 뭐 어디에다 시간을 쓴다는 얘기입니까? 새로운 걸 말하고 듣는 것에. 그러니까 이 바울 일행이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호기심이 생기는 거죠. 야, 우리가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를 전한다. 저기 어디 예루살렘에서부터 있었던 일이라는데 우리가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를 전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는 것을 바울이 이용합니다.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바울이 정확하게 그 사람들의 특징을 캐치해냅니다. 아, 이 스토아 학파, 에피쿠로스 학파, 그리고 관심, 이야기 듣는 것에 관심이 많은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의 특징을 딱 바울이 한마디로 표현하는데요. 가만 보니 당신들은 평소에도 종교심이 많은 사람들인 것 같다. 왜요? 대부분이 구원에 관한, 그리고 자유에 관한, 그 다음에 영혼에 관한, 그 다음에 신화에 관한 이런 이야기들이 주를 이뤘기 때문에 다 무엇과 관련됐느냐? 어떠한 신들과 관련된 이야기들. 근데 그런 거에 관심이 많다는 걸 바울이 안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종교의 씨앗입니다. 종교의 씨앗. 이 종교개혁자 중에 존 칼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쓴 그 기독교 강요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노란색 글씨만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을 부정하려는 마음의 완고함이 약해지더라도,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느냐? 하나님을 부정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란 이야기입니다. 그 마음의 완고함이 약해지더라도 그들이 없애고자 했던 무엇은요? 신에 대한 인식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없다, 신은 없다라고 부정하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는 여전히 있느냐? 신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그 마음속에 씨앗으로 있어서, 그걸 종교의 씨앗이라 그럽니다. 있어서 도리어 어떻게 되고요? 무성해지고 있다.
하나님은 없다라고 부정한다고 해도 그 마음속에 신에 대한 인식은 있어서요. 그게 종교의 씨앗입니다. 오히려 없다고 부정하지만 그 마음속에 그게 어떻다고요? 무성해지고 있다. 그리고 현재에도 뭐 하고 있다? 싹 트고 있다. 예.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없을까요? 누구나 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또 다른 이야기로 얘기할 주제가 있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모두의 인간의 마음속에는 무엇을 심어 놓으셨냐? 종교의 씨앗이라는 것을 심어 놓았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 만한 것들을, 바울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알 만한 것들을 어딘가에는 다 배치해 놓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울이요, 당신들 가만 보니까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마음속에 심어놓은 종교의 씨앗이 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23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아덴 지역에 와서 여기를 한번 쭉 돌아다녀 보니 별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 개중에 이런 사람도 있더라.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어떤 사람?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제단도 있는 걸 내가 봤다. 무슨 말입니까? 제단이 하나 있는데 그 제단이 보통은 제우스 신, 그죠? 뭐 헤르메스 신, 뭐 이런 뭐 그리스 로마에 있는 그런 신들을 섬기는 제단인데 어떤 제단은 보니까 이름이 뭐냐면요, 알지 못하는 신. 그러니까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어떤 신인지도 모르는데 당신들 보니 그 신에게 제사 드리더라. 그 정도로 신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걸 내가 봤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요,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그 신이 누구인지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겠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당신들 보니 종교의 씨앗이 당신들 안에 있는 걸 알겠다. 그래서 내가 한번 이야기를 할 테니 한번 잘 들어봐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굉장히 철학적인 설교를 합니다. 24절부터 31절까지인데요. 내용이 기니까 노란색 글씨 쳐놓은 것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마치 내가 철학자가 됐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요, 굉장히 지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4절에 보면 창조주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요 천지의 주재이신 분이다. 그죠? 그리고 뒤에 25절 보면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시다. 누가요?
아니요. 알지 못하는 신이. <laughs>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신도 섬기는데 그 신이 내가 믿는 신이다. 우린 알고 있죠. 그 신이 누구입니까? 하나님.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소개할 때 당신들이 알지도 못하면서 섬기는 그분이 있지 않느냐. 그분이 이런 분이다 이 얘기죠. 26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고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 당신들이 왜 여기 아덴에 와서 살고 있는지 아시느냐? 당신들의 조상 때부터 왜 여기 살았는지 아느냐? 누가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27절과 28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여기 먼저 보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 더듬어서라도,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볼 수 없으니까 이걸 보려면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예수님을 믿어야 할 수 있습니다. 자연 만물을 보면서, 우주 만물을 보면서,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저 자연 세계가 너무나도 아름답다. 이걸 알려면요, 명확하게 알려면 누구를 믿어야 알 수 있느냐? 예수님을 믿어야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특별계시라 그럽니다. 신학에서 좀 어려운 얘기로요. 예수 그리스도가 특별계시인데 그분을 믿고 알아야 일반 세상에 만들어 놓은 하나님에 관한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믿어야? 예수님을 믿어야. 그래야 하나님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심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보지 못해도 더듬어서라도 누군가가 있구나, 만들어 놓은 누군가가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하셨다 이야기이죠. 우리는 하나님과 그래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 근데 놀라운 건요, 심지어 믿는 사람들도요, 교회를 다닌다 하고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사람들도요, 하나님이 나와 너무 멀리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아름다운 걸 보면은요, 누굴 볼 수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왜요? 우리는 누굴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모든 아름다운 피조 세계 속에 있는 것에는 누구의 성품이 있다? 하나님의 성품이 있다.
이거를 믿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근데 교회를 다녀도 몇십 년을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너무 멀리 있다. 우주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요, 신앙생활 처음부터 다시 하셔야 됩니다. 다시 배우셔야 돼요. 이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요, 아, 꽃이 아름답네, 그냥 이러고 끝나는 거는요, 세상 사람들 누구나가 다 합니다. 그건 더듬어서 아는 거죠. 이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입니다. 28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여기까지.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믿거나 믿지 않거나 예수님을 알거나 모르거나 누구를 힘입어 사느냐? 하나님을 힘입어 산다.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 신에게 왜 제사를 올리느냐? 우리를 도우라고 제사 지내는 거 아니냐? 우리를 좀 복을 달라고 제사 지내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분이 누군지 아느냐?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laughs> 시인 중에 어떤 사람이 우리가 그 알지 못하는 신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네, 알지 못하는 신의 우리가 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냐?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다시요. 그 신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노란색 글씨만 있습니다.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돌이나 금이나 은이나 고안해가지고 어떤 디자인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새겨서 우상으로 만들 필요가 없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평소에 어떻게 합니까? 뭐 우상을 얼마나 많이 만듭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 이야기죠. 30절 알지 못한 시대에는 하나님이 그냥 넘어갔는데 이제 누가 오셨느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누가 오셨느냐? 예수님께서 오셨다. 바울이 하나님 얘기만 하고 끝내려면 여기까지 안 왔습니다. 왜요? 회당 다 있고 유대교 다 있는데 왜 하나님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오겠습니까? 누구 얘기해야 되니까? 예수님 얘기해야 되니까. 알지 못한 시대에는 예수님이 안 왔을 때에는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셨는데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는다. 왜요? 누가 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31절에 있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아멘. 첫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믿고 회개하지 않는 자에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근데 믿으려면 뭔가 믿을 만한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믿을 만한 거리가 뭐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죽게 하시고 자연 만물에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죠, 죽음이라는 건. 그런데 그 질서를 깨뜨려 버리는 분이 있으시다. 그게 누구냐? 예수님이시다. 그분을 믿어야 이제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여기 예수님 이야기 합니까? 예수님 이야기 안 하죠. 그런데 예수님 이야기 하는 게 보이십니까? 예, 굉장히 철학적인 설교를 하는 겁니다. 예수라는 사람 이름 얘기하는 순간 그들의 생각 속에 어떤 박혀있는 고정관념이 생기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고 이 사람들이 평소에 생각하는 사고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고단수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게 말이 되냐? 모든 인간은 죽으면 다 흙으로 돌아가고 인생이 끝나는 건데 그게 말이 되느냐 하면서 조롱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내 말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다. 새로운 이야기가 들어왔는데 아직 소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내가 조금 더 들어봐야 알겠다. 너가 하는 말이 뭔가 새로운 이야기인 건 알겠는데 내가 아직 소화가 안 되니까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얘기해달라. 그래서 바울이 그 자리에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모임이 해산됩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요, 믿을 만한 사람은 언제든지 믿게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요, 그들의 수준에 맞게 철학적인 수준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일치 안 했습니다. 예수를 믿으라라고 하는 말도 안 했고요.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는 언급조차도 안 했습니다. 근데 결과를 한번 보십시오. 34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이 아덴에서의 설교, 특별히 철학적인 설교를 한 이 사도 바울의 설교를 놓고요, 어떤 목사님들은 사도 바울이 실패한 사역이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다른 데에서는 어떻습니까? 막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이 전하는 곳엔, 복음 말씀이 들어가는 곳엔 그 성이 어떻더라? 기뻐하더라. 사도행전의 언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막 성이 막 다 믿었더라 뭐 이런 얘기도 없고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지더라 이런 얘기도 없으니까 아, 바울이 어렵게 설교해서 여기서는 실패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근데 아닙니다.
그들의 수준에 맞게 설교를 한 게요, 어렵게 설교한 게 맞기는 합니다. 예수 얘기 안 했죠. 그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받으리라, 이렇게 쉽게 설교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설교했는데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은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십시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죠. 믿다는 건 예수님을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디오누시오라는 사람이 이 아레오바고를 관리하던 관리인데요. 높은 사람입니다. 직책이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그 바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아덴에서의 사역이 정리가 되거든요. 실패한 사역이 아닙니다. 워낙에 이 사람들이, 이 아덴에 사는 사람들이 철학적인 사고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이것도 열려 있고 저것도 열려 있고, 요즘으로 치면은요, 우리가 상대주의라는 말을 좀 많이 쓰거든요. 요즘에는. 무슨 말이냐면 절대적인 건 없다. 요즘 사람들한테 절대적인 걸 얘기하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건 다 뭐냐? 상대적이다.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다. 이게 요즘 사람들의 화법입니다. 그래서요, 기독교가 굉장히 뭐랄까요, 편협해 보이고 일방적으로 소통하지 않는 것 같고 자꾸 자기 주장만 하니까, 기독교가 누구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예수를 믿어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구원받는 데는 예수만 있는 게 아니다. 어떻게 너네 것만 맞다라고 얘기를 하냐. 이게 요즘 세상의 사고방식입니다. 그 당시가 그랬습니다. 이 아덴이요, 철학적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이렇게 막 할 때는요, 모든 사람들의 사고가 다 옳다. 각자에게 다 길이 있다. 각자에게 다 구원의 길이 있다. 그러니까 그런 사상이 너무나도 많았던 그 지역이기 때문에 이 말을 듣고 그냥 어떤 중에 하나 정도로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게 그냥 일반적인 그 당시 모습이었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많은 사람들을 얻는 데는 실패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덴에서의 사역이 실패했느냐? 그러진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선택하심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아덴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지만 그들 중에 많은 무리가 믿고 따르지 않았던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몇 사람이라도 건져낼 수 있었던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이제 무슨 말씀 드리고 싶은 걸까요? 숫자로 판단하지 마시라. 네, 숫자로 판단하지 마시라. 자꾸 이렇게 교회가 큰 교회, 사람이 많이 모이면 거기는 은혜가 넘치는 것 같고, 그죠? 큰 목회하는 것 같고, 자꾸 사람 몇 명 없으면 왠지 거기선 실패한 목회인 것 같고, 지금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작은 것 맡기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걸 맡기시는 분도 있고요. 그거는 하나님의 뜻이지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모두가 다 대형 목회하기 위해서 <laughs> 그럴 수 없습니다. 네. 건강하지도 않고요. 분명히 이 아덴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었을 겁니다. 반드시 여기서 구원해내야 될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만한 그런 종교의 씨앗을 분명히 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는 데에는 극히 제한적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신학에 가면은요, 이제 장로교 교리 중에 이제 우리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제한적으로 구원받습니다. 그게 이제 나중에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너무 어려운 얘기니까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만 봅니다. 하나님께서 모두를 위한 길을 열어놓으셨지만 결국 구원받는 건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부자가 큰 길로 구원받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느냐. 그 말은 부자는 다 구원받지 못한다 이게 아니죠. 개 중에도 구원받을 사람은 있습니다. 제한적이란 이야기입니다. 그것처럼 이 아덴에서도 분명히 모두에게 종교의 씨앗을 심어 놓으셨지만 구원받는 데에는 제한적이더라. 그럼에도 믿기로 작정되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은 있다라는 거. 이 동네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이 지역에도 모두에게 종교의 씨앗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믿기로 작정하시고 택정하신 분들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걸 부지런히 찾아내는 것도 우리의 일이고, 그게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모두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도 우리의 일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는 거죠. 돌아오는 주일날 저희가 이제 정의듬날 저희 개관식을 합니다. 제가 그걸 안 갖고 왔는데요. 안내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주일날 아마 전도하실 때 그 안내장이랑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이런저런 것들을 다 사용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구원에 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들려지게 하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아덴에서 다음 주에는 이제 고린도, 이 사도행전 18장은 고린도에서의 사역인데요. 그 고린도의 말씀을 봅니다. 이 사도행전의 말씀들, 특별히 선교여행의 모습들을 쭉 따라가시면서 아, 여기에서는 바울이 이렇게 하고 저기에선 저렇게 하고 그 각각의 도시에서의 사역의 특징들이 조금씩 다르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냥 갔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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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읽으면 아이고 참 많이도 갔네. <laughs> 그렇죠? 조금 더 나가면 아이고 고생했겠다 이 정도로 알기 쉬운데, 각각의 내용들을 보면요, 바울의 선교 전략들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덴에서의 말씀 사역을 함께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지역에도 믿기로 택정되는 영혼들, 그들이 있다라는 걸 알게 하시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모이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한 주간도 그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